네, 레스까페 화가 열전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최근에 영상 올리는 시간이 좀 뜸해졌죠. 모네정원이 요새 아주 바빠졌습니다. 그래서 그 정원에 나가서 일하는 시간이 좀 길어졌고요. 또 우연찮게 제가 있는 지역사회에 성인을 위한 평생교육센터 이런 데에서 실시하는 프로그램 하나를 제가 맡게 됐습니다. 물론 비대면이긴 하지만은 이제 미술사 강의를 또 시작을 했어요. 이래저래 조금 바쁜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 영상 올리는 일은 꼭 좀 지켜보고자 합니다. 오늘 소개할 이삭 레비탄은 무드 풍경화, 그러니까 이제 서정 풍경화라고 이제 말을 할 수 있겠죠. 이 서정 풍경화의 최고봉을 이루었다, 이런 평을 받는 화가입니다. 서정 풍경화가 무엇이냐? 우리가 이제 보통 풍경화 그러면은 이제 멋진 풍경을 그리는 그런 걸 작품에 담은 것을 얘기를 하죠. 그런데 서정 풍경화는 단순히 풍경만 담는 것이 아니라 화가가 자연과의 교감, 그런 것들을 그 안에 넣게 됩니다. 그러니까 뛰어난 풍경이 아니더라도 어떤 자연에 대한 경외, 거기에서 느껴지는 감정, 그것을 통해서 뭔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어떤 철학적인 사유, 이런 것들이 느껴지는, 이런 것들을 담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조금 보고 있으면은 멋진 풍경은 아니지만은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작품들이죠. 자, 그럼 이삭 레비탄의 생애와 작품 만나러 가시겠습니다. 이삭 레비탄은 20세기가 이제 시작되기 전 러시아에서 가장 사랑받는 풍경화가였습니다. 그의 작품에는 서정과 철학, 그리고 이제 자연과 인간과의 관계에 대한 작가의 고뇌가 들어있다라고 평론가들은 말하고 있죠. 레비탄은 이제 지금은 이제 리투아니아가 됐지만은 예전에는 러시아였었죠. 카우나스 지방의 가난한 유태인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레비탄의 아버지는 이제 마을에서는 독일어와 불어를 가르쳤고, 또 나중에는 철교 공사를 하는 프랑스 회사의 통역으로 일을 했다고 하니까 교육을 받은 집안이라고 할 수 있겠죠. 10살 때 모스크바로 이사를 가고 나서 13살이 되던 해 레비탄은 형이 다니고 있던 모스크바 종합예술학교에 입학을 합니다.
근데 모스크바 종합예술학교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영어로 보면은 그 Moscow School of Painting, Sculpture and Architecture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 정확하게 얘기를 한다 그러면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모스크바 회화, 조각, 건축학교 뭐 이렇게 이제 해야 되겠죠. 그런데 저는 이제 그냥 종합예술학교라고 이제 번역을 했습니다. 근데 이곳에서 레비탄이 공부를 잘 했던 것 같아요. 그 물감 한 박스, 그림붓 두 다스 이렇게 받았다는 기록이 있거든요. 뭔가 좀 떡잎부터 달랐던 모양입니다. 근데 이제 모스크바 이 종합예술학교는 그 상트페테르부르크 아카데미하고 쌍벽을 이루었던 그 러시아 예술의 요람이었지요. 이제 이 학교에서 그를 지도한 선생님은 무드 풍경화의 시조라고 불리우는 알렉세이 사우라소프, 그 다음에 비판적 사실주의 작품으로 러시아 사회의 아픈 곳을 그렸던 바실리 페로프, 또 야외에서 이제 그림을 그리는 그러니까 외광파 기법을 처음으로 러시아 미술에 도입한 바실리 플레노프였습니다. 정말 쟁쟁한 화가들이었죠. 나중에 이제 러시아 화가들 소개 시간이 오면은 다 모두 소개들 할 화가들입니다. 가득 찬 물이라는 작품입니다. 이제 봄이 되자 얼었던 물들이 이제 호수를 가득 채웠습니다. 이제 물 위로 몸을 내민 흰 몸의 자작나무도 이제 듬뿍 물을 마시고 있는 모습이지요. 작은 배 한 척이 땅에 닿아 있는 것이 보입니다. 이제 봄 소식을 싣고 온 배 아닐까요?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레비탄이 15살이 되던 해에 이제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고 또 바로 아버지도 이제 병으로 눕고 맙니다. 아버지는 더 이상 4명의 자식들을 지킬 수가 없었고 레비탄은 아주 극심한 가난에 빠지게 됩니다. 병석에 있던 아버지는 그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2년 후에 장티푸스에 걸려서 아내의 뒤를 따르게 됩니다. 햇빛 좋은 봄날이라는 작품이죠. 봄이 되면 그 눈이 참 맑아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 파스텔 톤의 연두색 그리고 노란색들이 그 회색과 갈색을 밀어내고 있는 풍경, 광경, 참 이건 봄이 주는 선물 중 아주 대단한 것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봄이 오는 정원, 닭들이 주인이네요. 적당히 낡은 나무집 그리고 여린 잎사귀들의 조화가 참 좋습니다.
레비탄은 돈이 한 푼도 없어서 이제 친척집이나 친구 집에서 잠을 자곤 했었습니다. 그것도 여의치 않을 경우에는 학교의 빈 강의실에서 잠을 잤어요. 이제 그 학교 경비원들이 순찰을 돌다가 이제 그런 레비탄을 보고는 경비원 숙소에서 재워주기도 했었습니다. 저도 술 먹다가 그 막차 놓쳐갖고 학교 강의실에서 잔 적 많습니다. 좀 부끄럽긴 합니다. 이런 그 소문이 알려지자 학교는 이제 그가 보여준 재능 그리고 성취를 감안해서 학비를 면제해 줍니다. 모스크바 종합예술학교 참 좋은 학교였죠. 가을의 스콜니키라는 작품입니다. 이제 스콜니키는 그 모스크바 근처에 있는 지역 이름입니다. 이제 보면은 이렇게 숲을 크게 돌아가는 길 위에 한 여인이 오고 있죠. 레비탄의 그림에 드물게 사람이 등장하는 작품입니다. 생각에 잠긴 듯한 여인은 이제 걷는 것 이외에 뭐 아무런 행동도 표정도 없습니다. 이제 숲은 여인을 감싸고 있고 또 숲속의 고요함과 함께 어우러진 그의 여인의 영혼이 그 길을 따라서 우리에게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작품을 그 미술품 수집상이었던 트레차코프가 구입을 했거든요. 이때부터 트레차코프는 레비탄을 예의주시합니다. 아마 분명히 그의 생각에는 레비탄은 굉장히 대성할 자질이 있다 이렇게 봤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1879년 그 러시아 황자였던 알렉산더 2세를 이제 암살하려다 실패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 일로 인해서 그 러시아 대도시에 사는 모든 유태인들에게 도시 추방령이 내리죠. 레비탄은 아픈 여동생 데리사를 데리고 모스크바에서 추방이 됩니다. 그러나 이제 모스크바의 미술 애호가들이 관리들에게 압력을 넣어서 레비탄을 다시 모스크바로 돌아오게 합니다. 근데 1892년에 또 한 번 그 유태인들의 추방이 있었고요. 이때 또 레비탄은 모스크바를 떠나야 했는데 다시 돌아오거든요. 뭐 이런 걸 보면은 레비탄의 그 그림 실력 때문만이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 자연에 대한 그의 태도를 보면은 그의 그 성품도 한몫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아, 들판의 저녁이라는 작품입니다. 이제 해가 지고 난 그 하늘에 그 미처 떠나지 못한 빛이 자리를 잡았죠. 이제 어둠이 이제 들판을 건너오는 것은 뭐 순식간의 일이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 쟁기질하는 농부는 아직 자리를 뜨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조금이라도 더 정리를 해놓으면 내일 해야 할 일이 뭐 수월할 것이라는 생각 때문이겠죠.
지평선 위의 구름도 이제 조금씩 빛을 잃어가고 좀 어둠을 예감한 새들도 지금 서둘러 잠자리를 찾고 있는 것을 보니까 이제 일을 좀 마무리할 때인 것 같습니다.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고 난 그 다음에 이제 레비탄의 작품이 처음 대중들 앞에 전시가 되었는데 그 언론으로부터 아주 상당한 호평을 받게 됩니다. 아버지가 살아있었다면 꽤 좋아했을 일이죠. 또 한편으로는 또 레비탄의 그 힘든 시간들이 이제 끝나는 그런 이제 시간이기도 합니다. 볼가강의 저녁이라는 작품입니다. 이제 해가 진 하늘 저편으로는 검은 구름이 지금 머물러 있죠. 하늘에 남아있는 빛으로 이제 강물은 좀 빛나고는 있지만은 그 볼가강의 뱃노래 그 소리는 멎었죠. 흐르는 물소리가 좀 들려야 될 것 같은데 그 레비탄의 그림에서는 고요와 적막만이 느껴집니다. 이제 강둑에 앉아 강 건너 그 희미한 그 몇 개의 불빛에서 이렇게 들려오는 소리, 거기에 좀 귀를 기울이고 싶은 생각도 들어요. 이제 학교에서 레비탄이 사귄 친구 중 그 건축학을 전공하고 있던 니콜라이 체홉이 있었습니다. 이름에서 눈치를 채셨겠지만은 그는 그 소설가 안톤 체홉의 형이었습니다. 그 레비탄은 이제 그 체홉의 집에 자주 놀러 갔죠. 주위의 친구들은 레비탄이 그 체홉의 여동생 마리아와 사랑에 빠졌기 때문이라고 이제 수군댔는데요. 근데 사실 레비탄은 나중에 가족도 또 아이도 없이 세상을 떠납니다. 그런 걸 보면 괜한 소리 같기도 한데 또 모를 일이죠. 그 사랑의 결과가 꼭 가정과 아이로 나타나는 건 아니죠. 볼가강에서라는 작품입니다. 볼가강은 이제 러시아 풍경화가들이 빼놓지 않고 그린 주제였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를 관통하는 볼가강은 러시아인들에게 생명이었을 것이고 또 어머니 같은 느낌이었을 겁니다. 이제 모든 것이 정지된 듯한 모습이죠. 강변에도 그리고 강물 위에서 흔들리는 배 위에도 인적은 없습니다. 강물은 이제 흐린 하늘 그리고 강을 따라 달리는 검붉은 언덕의 모습을 담고 이게 지금 반으로 나뉘었죠. 레비탄이 풍경화 이제 1급 작가의 자격을 받을 수 있는 작품들을 학교 다니면서 그립니다. 그런데 학교위원회에서는 이상하게도 자격증 수여를 기각합니다. 그러자 레비탄은 학교를 그만두었죠. 그리고 1년 뒤에 어떤 자격증도 주지 않고 학교에서는 그를 퇴학 처리합니다. 그러니까 모스크바 종합예술학교가 제가 앞에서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말 취소해야 됩니다. 그리고 레비탄은 이제 이동파에 가입을 하죠.
이탈리아의 봄이라는 작품입니다. 이제 그 길 위에 부서지고 있는 봄볕에 아주 길은 하얗게 지금 탈색되고 있죠. 길을 따라 서 있는 나무들은 그 차오르는 열기를 도저히 이길 수 없다는 듯이 막 꽃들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저 멀리 머리에 휘날리고 있는 산 쪽으로 이어진 그 길을 따라서 봄도 천천히 걸음을 옮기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 보이고 들리는 것 대부분이 바이러스와 관련된 회색 이야기, 또 땅과 관련된 이야기들 뿐입니다. 물론 모든 단어는 눈물을 담고 있다고 해도 요즘 우리 주위를 떠도는 그 단어들은 정말 모든 눈물 항아리들을 이렇게 하나씩 달고 있는 것 같아요. 올봄이 이럴 것이라고 지난 겨울에 상상이나 저희가 했었습니까? 고요한 안식처라는 작품입니다. 그 레비탄의 대표작 중 하나죠. 길을 따라 이렇게 걷던 발걸음이 이제 조그만 강 앞에서 멈춰 섰습니다. 이렇게 함께 왔던 길은 이제 놓여진 다리를 건너서 건너편 숲속으로 이제 숨어 들어갔습니다. 길이 그 사라진 곳에는 그 지는 해를 받아서 주황색으로 물든 성당이 서 있습니다. 이제 강은 지금 내가 서 있는 곳과 성당이 있는 곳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리는 세상과 나를 연결하고 또 자연과 나를 연결하는 통로이죠. 지금 내가 등에 지고 팔에 안고 있는 것을 내려놓지 않고서는 다리를 건널 수 있을까? 이런 궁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중간중간 바닥이 낡아서 강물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다리는 나에게 짐을 벗어놓고 건너야 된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왔던 길을 되돌아갈 것인지, 짐을 벗어놓고 마음만 가지고 다리를 건널 것인지 좀 고민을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자연이 묻는 질문이기도 하지만은요, 레비탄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블라디미르카 길이라는 작품입니다. 길은 이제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통로이기도 하지만 또 동시에 이별하는 곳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물리적인 공간과 그 시간을 장벽으로 만드는 것도 사실은 길입니다. 그러니까 문명과 평화가 걸어오는 것도 길이지만 한편으로는 야만과 전쟁이 뒤를 따라 달려오는 곳이기도 하죠. 지평선 넘어 사라지는 길의 끝은 동경의 대상이지만, 그러나 또 이 길은 시베리아 유형지로 가는 비극의 길입니다.
이 길을 따라 긴 그림자를 남기고 지평선 너머로 사라졌던 사람들 중에서 몇 명이나 다시 이 길을 돌아와 식구들을 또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을까요? 지금 검은 옷을 입은 여인이 길가에 서 있습니다. 혹시라도 돌아와야 할 사람을 기다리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그렇다면 꼭 돌아오기를 빌어야겠습니다. 그 머리를 잠시 기울여 보면 아주 광활한 대지에 쭉 뻗어 있는 그림 속에 이 길은 우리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작품은 레비탄의 작품 중에서 아주 드물게 그 사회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는 작품입니다. 레비탄의 대표작이죠. 영원한 평화 위에. 지금 보면은 화면 정면에 거대한 검은색 구름 덩어리가 솟아 있습니다. 또 화면의 오른쪽과 또 왼쪽에서 흘러온 강물이 그 언덕이 성당 앞에 산으로 모였습니다. 그 언덕 밑에 바다처럼 넓은 회색 강물을 보면 얼마 전까지 많은 비가 내린 듯 하죠. 세상은 회색이 절반을 차지하지만 풍경은 씻어낸 과일처럼 맑습니다. 검은 구름이 다가오는가 싶어서 하늘을 봤더니 그 뒤에 높은 하늘이 곧 날이 갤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행입니다. 넓은 지평선과 구름 그리고 거대한 물줄기를 보면서 레비탄은 이 그림을 통해서 혹시 이렇게 말하고 싶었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자, 인간이 얼마나 왜소한지 알고 있니? 자연 앞에서 인간의 삶이 얼마나 무상한지 알고 있니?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이 작품은 그 레비탄의 작품 중에서 가장 철학적인 작품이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황금빛 가을입니다. 호수를 바라보고 있는 나무들이 그 저물어가는 햇빛을 받아 노랗게 빛나고 있습니다. 마차 바퀴가 난 길, 그 주위의 풀들은 이미 그 초록색을 잃었고 또 물가의 풀들은 갈색으로 젖었지요. 푸른 물 위를 스쳐가는 바람에서는 차갑고 맑은 기운이 느껴집니다. 도대체 가을은 세상을 얼마나 더 노랗고 푸르고 붉게 할 생각인 건가요? 가던 길을 이렇게 멈추고 이곳에 앉아서 가을의 끝을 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 레비탄의 초기 풍경화는 아주 서정성이 가득 담긴 그 소위 그 무드 풍경화였지만 점점 자연과의 교감이 강해지면서 그 레비탄의 풍경화는 사람과 자연에 대한 깊은 사색이 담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풍경화가 단순히 풍경화에 머물지 않는 이유가 되겠죠. 고요라는 작품입니다. 구름이 꽉 찬 하늘 사이로 달빛이 걸려 있습니다. 강물에도 달이 떠 있다고는 하지만 세상은 그리 어둡지 않습니다. 그 모래와 강둑은 조명을 받은 듯이 빛나고 있는데, 그러나 모든 것이 잠시 숨을 고르는 듯한 그 평온함이 화면에 가득합니다. 그 레비탄의 그림이 주목을 받는 이유 중에 하나는 소위 무드 풍경화라는, 그러니까 서정 풍경화라는 그 독특한 장르에서 그의 그 작품이 두각을 나타냈기 때문이었거든요. 근데 그 시와 음악을 좋아했고 야외에서 작업을 늘 고집했던 레비탄은 그 자연을 향한 그의 감성을 그림 속에 녹여 넣었지요. 호수라는 작품입니다. 그러니까 이 작품은 레비탄이 남긴 마지막 완성 작품입니다. 그러니까 자연주의적인 화풍을 유지하던 레비탄은 그 세상을 떠나기 얼마 전부터는 인상주의적인 그 화풍을 쓰기 시작을 했고, 또 주제도 달빛이 비치는 풍경, 또 여명, 고요한 마을의 모습, 이런 것들을 이제 즐겨 소재로 다루었어요. 그러니까 그 자연주의적인 화풍에서 인상주의로 이제 가면서 주제도 바뀌기 시작을 했죠. 건초 만들기라는 작품은 그 레비탄의 마지막 미완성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떠나기 이제 3년 전부터 레비탄은 꽤 심각한 심장병을 이제 앓고 있었어요. 그렇지만 그 계속되는 그 죽음의 위협 속에서도 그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말년을 평생 친구였던 그 체홉의 집에서 지냈는데 그 심한 감기와 열을 앓다가 마흔의 나이로 세상을 떠납니다. 이제 세상을 떠나기 전에 동생에게 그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편지를 태워버리라고 부탁을 하지요. 이제 그림 외에는 남길 것이 없다고 생각했던 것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는 약 40점의 미완성 작품을 남겨놓습니다. 그래서 가장 사랑받고 가장 존경받았던 그의 명성에 비하면 그의 일생은 너무 짧았죠. 소설가 안톤 체홉은 그의 그림에서 영감을 얻곤 했다고 하죠. 그 레비탄이 자연에 대해서 가졌던 행복한 감정은 아무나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또 친구들과의 우정을 나누는 것이 최고의 기쁨이다, 이렇게 레비탄은 얘기를 했었거든요.
1979년 그 소련의 천문학자 류드밀라 주라플로바가 새로 발견한 소행성에다가 3366 레비탄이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레비탄은 지금 하늘에 떠 있습니다. 네, 이삭 레비탄의 이야기가 끝이 났습니다. 좀 이야기가 길었지요. 그가 살다 간 생은 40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남긴 작품은 굉장히 많습니다. 좀 요새 어지러운 일들이 많죠. 뭐 이럴 때 레비탄의 그림을 좀 보시고 뭐 생각, 또 눈의 정화, 뭐 이런 것이 되셨다면은 더 바랄 나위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레비탄 이야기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